안녕하십니까, 마자자입니다. 네, 오랜만에 오늘은 그냥 간단한 영상 올리려고 그러는데요. 플레이스테이션 5 이제 구해서 이제 슬슬 하고 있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. 뭐 이렇게 install 할 때 지금 소리인데요. 뭐 그렇네요. 뭐 일단 소리가 조금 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이제 이렇게 복사 중이라고 해서 나오는데 지금 인왕 이번에 그 합본으로 나온 거 이거 지금 하려고 연결을 해봤습니다. 저는 2020년에는 인왕을 제일 많이 했더라고요. 두 번째는 용과 같이 세븐이었고, 제가 제일 2020년에 게임을 많이 안 했는데 제일 오래 한 게임을 이렇게 플레이스테이션에서 꼽아서 이렇게 메일로 이렇게 쏴주더라고요. 근데 제일 많이 한 게임이 인왕2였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나왔다 그래서 인왕2를 팔고 다시 이걸로 이제 바꿔왔어요. 지금 이게 복사 중이라고 해서 이제 install 이렇게 지금 되고 있는데 이 생각보다 이게 굉장히 느려요. 원래 이렇게 느립니까? 이게 저는 뭐 플레이스테이션 5라 그러면 뭐 막 그냥 번개같이 그냥 쫙 되는 줄 알았는데 그냥 안 되네요. 지금 이제 한 5분경 됐나? 34% 정도로 나오고 있네요. 이거 이렇게 보면은 그 인왕2가 이게 94기가나 됐나요, 이게? 저는 이렇게까지 생각을 못했는데, 네, 아무튼 지금 이게 시간이 지금 계속 흐르고 있는데 37% 뭐 이 정도밖에 안 되고 있습니다. 생각보다 느리네요. 이제 인게임 들어가면 뭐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기대가 됩니다. 120프레임까지 지금 지원을 한다 그러는데 일단 뭐 DLC로 나왔던 것까지 같이 다 들어있는 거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제가 1편을 제대로 좀 끝까지 해보진 않았어서 2는 이렇게 캐릭터를 이렇게 변경할 수 있고 이렇게 자기가 만들 수 있고 막 이러다 보니 커스텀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2는 좀 집중해서 했었는데 1은 좀 하다 말았어요. DLC까지 다 들어가 있다고 하니까 이제 뭐 가격이 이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뭐 재밌게 하신 분들도 있고 취향에 안 맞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굉장히 재밌게 했던 게임이라서, 네, 그래서 이거 지금 신도림 고깃집에서 지금 현금가로 하면 72,000원 정도 합니다. 그래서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두 개 들어있고 DLC까지 다 들어있으니까 괜찮은 가격이지 않은가. 네, 이건 소장할 생각입니다. 자, 지금 이 와중에도 52% 정도 됐네요. 조금 빨라지는 것 같기도 하고, 예, 좀 빨라지네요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즐거운 게임 생활하시고 설날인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. 코로나 조심하시고요. 다음에 또 이제 게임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